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오늘은 마이린 집에 숨겨져 있는 숨은 질문 찾기를 한번 해보려 하는데요. 네, 그 안에 질문이 써져 있대요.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서 질문을 읽고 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찾아볼까요? 왠지 소파에 있을 것 같습니다. 소파 이런 쿠션 쪽에 뭐가 있어서 봤더니 리모컨이네요. 네. 그리고 반대쪽 쿠션도 여러분 여기 있네요. 여기 마이린은 누구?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구독자 75만 마이린TV를 운영하고 있는 이제 중학생이 되는 최린인데요. 네, 한 5년 전에 시작했는데 처음에 이렇게 커질 줄 몰랐고요. 네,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그럼 바로 다음 질문 찾으러 가볼까요? 고고! 네, 그리고 이제 제 방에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는 슬라임 카페예요. 슬라임 카페 마이린TV 영상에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마이린TV를 보신다면 꼭 아실 거예요. 네, 이렇게 슬라임 토핑들. 근데 여기는 없어 보이네요. 네. 여기 제가 키가 작아서 네, 위에 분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실버 버튼 뒤에도 많이 있거든요. 어? 여기 있네요, 여기. 가장 애착이 가는 나만의 콘텐츠는? 인데요. 네, 저는 가장 애착이 가는 게 엄마 몰래 라면 끓여 먹기 콘텐츠예요. 그게 지금 조회수가 800만이 넘게 나왔는데요. 그 영상에서 제가 엄마 몰래 라면을 끓여 먹는데요. 그때 진짜 밤 12시고 진짜 엄마 몰래 먹은 거예요. 그때 제가 라면을 실제로 처음 끓여봤거든요. 그때 처음으로 라면을 뜯어보고 처음으로 물에 넣어보고 스프 넣어보고 처음으로 직접 끓여봤는데 네, 그 경험 이후로 이제 라면을 직접 끓여 먹을 수 있게 돼서 그래서 그런 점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온 콘텐츠예요. 800만이 넘게 나왔기 때문에 네, 그 점도 좀 애착이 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다음 질문 찾으러 가볼까요? 다음 질문 일단 여기 혹시나 있을지 모르니까 한번 볼게요. 이쪽에 없고요. 그리고 여기는 제 컴퓨터. 제가 편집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게임도 하는 그런 컴퓨터예요. 혹시 이쪽에 있을까요? 이쪽에는 딱히 숨길 데가 없는데 혹시 키보드 밑에 있나요? 키보드 밑에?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유튜브를 시작하려는 이들에게 조언 한마디? 그러면은 제가 가장 중요한 조언을 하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청자분들에게 꼭 하는 조언인데요. 유튜브를 할 때는 꾸준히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한 번도 계정을 지워본 적이 없거든요. 마이린TV 한 번 만들어서 쭉 해왔는데 네, 그렇게 꾸준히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구독자 100명 만드는데 6개월이 걸렸어요. 네, 그리고 1000명 만드는데도 굉장히 오래 걸렸고 네, 그래서 그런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학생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여우린이라고 합니다.
립 화장. 아무래도 입술에 쌩얼이어도 입술에 생기가 있으면은 그나마 나아 보이기 때문에 립 화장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약간 채도 있는 MLBB 좋아해요. 체육대회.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둘 다. 근데 체육대회 영상이 훨씬 재미있고 활동을 하는 거니까 아무래도 반에서 영상 찍을 수 있는 게 많아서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팬사인회. 콘서트는 갔다 와보기도 했고 팬사인회는 진입 장벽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팬사인회를 갈 수 있다면 꼭 가보고 싶습니다. 있다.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팬인 승헌스라고 느낌적인 느낌으로 활동하고 계신 분이 계신데 요즘 진짜 빠져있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콜라보가 아니더라도 만나 뵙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고등학교 생활이 기대된다, 걱정된다. 하나, 둘, 셋.
걱정된다. 왜냐면 아무래도 학업이 정말 주된 대학 입시를 목표로 하는 거기 때문에 학업이 정말 정말 걱정됩니다. 콘텐츠는 시험 브이로그? 그게 되게 어렵거든요. 시험에 집중해야 되는데 영상도 찍어야 돼서 그래도 그렇게 찍어서 좋은 성적이 나오면 진짜 뿌듯할 것 같아요. 크리에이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이 영상을 많이 보실 것 같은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그리고 기사도 재밌게 읽으시고 크리에이터에 대해서 더 전문적으로 알아보신 다음에 열심히 영상을 만드셔서 업로드해서 나중에 꼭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